대한민국 헌법에는 5대 국민의 의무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해 대한민국 국민으로 이 5가지는 의무적으로 지켜야 한다는 말입니다. 그런데 민주당 정권 때마다 반복되는 어처구니 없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장관 후보자들이 하나같이 5대 의무 중 23개씩은 지키지 않는 사람들 뿐이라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 국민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불법자들을 국가를 운영하는 장관으로 임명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중 99%, 99%의 민주당 추천 장관 후보자들이 지키지 않는 것이 납세의 의무입니다. 하나같이 후보자 선정되면 그때 가서 밀린 납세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 어떻게 민주당의 인맥들은 거의 전부가 납세의 의무를 안 지키는 사람들 뿐인가요? 뭐 민주당원이 되기 위한 자격 뭐 이런 건가요? 부적격자들 뿐인 민주당 인맥. 그리고 그들 중에만 장관 후보자 결정하는 민주당. 이것만으로도 그들은 국민을 위한, 대한민국을 위한 정치 정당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척결 대상들입니다.